2024년 11월 4일 박경호목사의 환상과 계시 159회에서 캐나다가 20년 내에 미국으로 흡수될 수 있다고 예언하였는데 놀랍게도 최근 트럼프가 캐나다의 미국 내 병합을 논의 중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2020년 초에 받은 박경호목사의 환상과 계시 1회에서 대한민국 공산화에 중국의 개입이 있을 것이라고 예언하였는데 놀랍게도 최근 대한민국 사법부, 경찰, 국회, 행정부, 언론 요소요소에 중국의 세력들이 자리 잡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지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기록한 환상과 계시 중에 이루어지지 않는 내용들은 단 한 가지도 없는데 제가 믿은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시고 운영하시는 우주 곧 만물의 운영자이시기 때문입니다. 최근 미국 중서부 전역에 90cm 정도의 눈이 내리는 10년 만에 기상이변이 있었지만 미국에서 가장 눈이 많이 내리는 지역인 이곳 Upper Michigan은 눈도 추위도 심하지 않는 온화한 기후가 그저께까지 계속되었습니다. 그 어느 것 하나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지 않는 것이 없으며 환상과 계시로 드러나는 성령의 음성에 오차가 생기는 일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작년 초부터 4GospelChurch 향해 지속적인 기증을 하시는 백인 부부가 계시는데 하나님께서는 앞으로 이런 기증과 선물이 엄청 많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었고 그 말씀대로 그동안 많은 양의 기증 물품들이 들어왔었는데 의류, 식료품, 아주 다양한 선물들은 물론 최근 크리스마스 선물을 주변 이웃들이 모두 가지고 방문하셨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말씀하신 내용이 그대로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성취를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해 주시는 임마누엘의 은혜를 나타내고자 하는 것입니다. 미국으로 건너올 때 하나님께서는 한국 사람은 누구를 막론하고 상대하지 말라고 말씀하셔서 모든 거래를 백인들과 상대하며 모든 일들을 진행하였는데 그 당시 이유로서 대한민국 사람은 천국에 들어가기가 거의 불가능하다 라고 대한민국 사람의 사악함을 그 이유로 제시해 주셨었습니다. 지금이야 대한민국 사람들의 사악함을 4GospelChurch USA 모든 성도님들이 동감하지만 사실 미국에 건너오기 전에는 이런 말씀들이 도무지 그리고 도대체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저의 영생관에 따르면 오직 선한 자만이 영생을 얻게 되기에 대한민국 사람으로서 영생을 얻는다는 것은 정말로 불가능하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곳에서 이해하게 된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선이 없는 민족이 되었기에 대부분 좌파가 된 것이며 출생률 세계 꼴찌, 자살률 세계 1위라는 불명예스러운 지표를 갖고 있는 것입니다. 2018년부터 시작된 경찰조사 및 검찰조사 그리고 재판 과정에서 변호사를 선임하고 1심과 2심, 형사와 민사 부분에 많은 금액을 변호사님께 수임료로 지불하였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앞으로 너희의 재판이 마무리되는 해부터 매년 해를 거듭할수록 대한민국 변호사들의 수입은 급감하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도 받은 적이 있었는데 놀랍게도 오늘 우연히 유튜브를 보다가 하나님의 말씀과 동일한 내용들이 포스팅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제게 하나님의 말씀, 곧 성령의 음성은 삶의 지표와도 같으며 인생의 내비게이션과도 같은 것입니다. 지도책이라는 성경을 완전하게 이해할 수 없다 해도 모든 운전자들이 내비게이션만 소장하고 그 내비게이션의 음성을 따라 주행하면 목적지까지 도달하는데 아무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성령의 음성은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는 천국의 내비게이션입니다. 4GospelChurch 주장하는 영생의 조건, 성령의 음성에 순종해야 천국 갑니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때 자동적으로 십계명과 산상수훈을 지키게 되는 결과는 얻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음성은 그 내용이 매우 다양하며 포괄적이며 전 인생적이어서 천국에 들어가게 할 뿐 아니라 이 땅의 수많은 문제를 해결하게 하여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축복으로 인도하는 최첨단 AI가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2025년 1월 9일 오후 10시 30분 박경호 목사가 하나님의 집에서